새로운 또 3기 신도시의 모습이 좀 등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무주택자나 신혼부부들은 좀 기대해 볼 만하다. GDP나 M2가 늘어난 거에 비해서 주택 시가총액이 훨씬 높잖아요. 이미 overshooting이 됐어요. 뭔데 뭐 어떻게 overshooting이 또 돼요. 들어가도 이 집값이 이미 overshooting 됐기 때문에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이번 달 기준금리 일단 동결됐는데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이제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럴 때 또 금리가 인하되면 또 매수 심리가 또 영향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실거래가나 매수 심리에 영향을 하반기에 금리가 인하되면 영향을 줄까요?
근데 미국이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미국이 지금 뭐 관세 전쟁 하니까 그것 때문에 동결했잖아요. 거기도 뭐 파월하고 둘이 싸우는 것 같기도 하지만 임기가 아직 남았으니까 그러면 그냥 사람 상식으로 그냥 오기가 생겨서 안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도 쬐니까. 그 뭐라 그럴 거예요. 그죠? 독립인데. 그러면 안 내린다고 가정하면 우리 한은 총장이 지금 욕을 많이 먹잖아요. 공교롭게도 작년에 인하를 좀 이렇게 하면서 불장이랑 겹치니까 큰 잘못은 없는데 대출금리는 안 내려갔거든요, 사실. 그거를 이제 정부하고 이미 협의를 해서 정부가 거시건전성 강화 대책을 밝혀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의 어려움을 지원하고자 금리를 인하한다. 두 번이나 다 얘기했어요. 그럼 의도는 정확하잖아요. 정확한데 이제 금융위원회가 뒤에서 이상한 플레이를 해가지고 지금 펌핑이 더 됐잖아요. 그럼 한은 총재님이 큰 죄는 없지만 여하튼 분위기상 심리적으로 금리 인하해서 사람들이 막 산 것 같아. 이렇게 지금 이제 프레임이 잡혀버렸잖아요. 그럼 또 내리면 어떻게 돼요? 이상한 사람 취급받잖아요. 여하튼 심리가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면 정부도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이상 여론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럼 금리 인하를 할 만큼 했다라고 다 알고 있고 더 내리면 환율이 근데 여러분 우리 착각에 빠진 게 뭐냐면 우리 적정 환율이요. 3년 전까지 다 1,100원이라고 그랬어요. 경제학자들이. 요새 경제학자분들이 환율 얘기 잘 안 하잖아요. 1,370원이 안정됐다는 게 1,470원이면 진짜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나마 미국 우리 트럼프 이 양반이 좀 약간 삽질이라 그럴까? 좀 하다 보니까 덕분에 우리가 좀 조금 안정됐는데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파월의 그런 문제들이 이어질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연말까지. 그러면 한은 총재께서 스탠스 잡을 거 뭐가 있냐면 핀셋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기가 또 금리 인하를 전반적으로 내리면 지금 추경도 풀었잖아요. 거기다 이것까지 하면 M2가 늘어나면 결국 어떤 방식으로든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잡혀가는데 정부 초반에 다시 금리 인하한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까지 욕먹을 거래요, 아마? 아무 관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제가 볼 때 미국이 내리면 그때 내릴 명분이 생기잖아요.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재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거 볼 때 금리 인하면 속살 보이잖아요. 너무 미스매치가 많아요. 상법 개정 들어가가지고 주식시장을 좋게 하려고 하는데 좀 생뚱맞죠? 타임을 좀 놓친 것 같아요. 그 전에 했으면 좀 이해가 됐지만 스트레스 DSR이 있으니까 내릴 수도 있어요. 있는데 심리적인 여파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연말 가서 이때는 한번 손댈 것 같아요. 연말 갔는데 이렇게 애를 썼는데도 경제가 쉽사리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자영업자분들이 뭐 배드뱅크를 한다 그러지만 조금 개선되는 기미가 없으면 그러면은 사이드, 그러니까 정부가 다른 대책들을 사이드에 두면 조금 내릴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그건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지금은 저는 단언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미국 따라갈 것 같아요. 더 이상 내릴 우리의 경제 펀더멘탈이 그 정도까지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여러 가지 산업 분야도 지금 관세 때문에 철강 알루미늄부터 해가지고 반도체는 아직 발표 안 했지만 다들 벌써 적자 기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게 진짜 어려우면 나타날 수 있겠지만 그때는 위기 상황에 접하기 전이면 인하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 지금 기조에서는 일단 연말까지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PF 대출 리스크도 심각하잖아요.
아, 네.
뭐 PF 대출 부실이 사실 금융권 연쇄 위험으로도 올 수 있는데 요 PF 대출 리스크 쪽 한번 짚어주세요.
일단 이복현 원장이 아시겠지만 관두기 전에 작년 9월부터 작업을 다 해서 list up은 다 됐습니다. 그 등급도 다 나누고 그래서 뭐 양호부터 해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아시겠지만 1월 달하고 3월 달에 올해 그 매각 설명회를 은행 공동으로 해가지고 했어요. 근데 거기 현장의 모습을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이제 PF 대상 현장들이 매각을 할 수밖에 없는 현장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걸 했을 때 시행자나 뭐 건설사가 샀을 때 정부에서 지원할 수 있는 사이드 정책이 조금 있고 그런 거가 합쳐졌을 때 사업성이 있으니까 매각을 매수를 할 텐데 제가 알기로 1차, 3차 다 거의 소득이 없었습니다. 한 건인가 계약될라 그랬나? 그러면 이제 상황 파악 됐죠. 그러면은 더 낮은 가격으로 시장에 나올 거고 아마 NPL 유암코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암코에서 아마 뭐 건설이나 디벨로퍼들하고 컨소시엄 맺어가지고 더 싸게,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정부가 왔으니까 옥석을 구분할 것 같아요. 아, 이 현장은 도와줘서 살아날 때, 이 현장은 도와주면 같이 망할 때, 국가 부채도 더 늘고 헤어날 수 없는 이런 걸 냉정하게 구분할 것 같아요. 그러면 포지티브 네거티브 방식에 있어서 우리는 다른 건 모르겠고 시장에 맡기고 살릴 수 있는 데는 정부가 확실하게 지원하겠다. 실제로 이번에 추경 예산 중에 한 1조 정도가 미분양 현장 중에 착공이 가능한 현장 있잖아요. 여기다가 지금 선매입 들어가거든요. 자본 환매 조건부로 마무리가 되면은 환매 조건부로 회수하는 1순위로 들어가고 분양가의 50에서 60% 정도 자금이 투입되는 게 제가 알기로 3천원인가 5천원 잡혔어요. 그러면 그건 살릴 수 있는 현장 살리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몇 조씩 계속 퍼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PF 현장은 정리 수준이 된다. 그러니까 정부도 고민할 거예요. 이렇게 새로운 분위기 막 했는데 갑자기 막 PF 빡빡빡 무너진다 이러면 언론들도 중요한데 여기서 어떤 프레임을 정리할 건 정리하자 잘하고 있다 이러면 좋은데 이걸 갖다 또 정치 논리를 해가지고 뭐 망가뜨린다 이러면 이제 또 우리 기자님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어요. 정부가 PF를 빨리 정리하는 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많은 현장들이 어떤 상태인지 제가 좀 알거든요. 무리해서 가는 데도 있고 자금이 계속 쌓여가지고 이게 분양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분양이 되려면 제가 볼 때 지금 쉽지 않거든요. 가격이 다 너무 올라가 있어서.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PF 문제는 정리 수준이 맞다. 그래서 이복현 원장도 작년부터 계속 정리하자고 했는데 분명히 사이드에서 말렸겠죠. 천천히 하자. 명분은 뭐예요? 금융 리스크로 전이된다. 아니 그거는 책임져야죠 본인들이. 왜 국가한테 얘기를 해요? 돈 벌 때는 전화 한 통 없더만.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정리할 거 정리하면 가격이 내려가면 그거를 새로 사는 사람이 싸게 사잖아요. 택지를. 그럼 분양가가 싸게 되잖아요. 그러면 수요자가 살 수 있는 가격이 되잖아. 이때 정부가 취득세 감면 이렇게 지원해주면 수요가 발생하잖아요. 공급도 발생하고 이러면 경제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이거를 저는 정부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이 시간은 분명히 도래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제 여당에서는 재개발, 재건축만으로는 공급 부족 이제 해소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5년 내 가능한 토지 확보를 좀 강조를 했는데 교수님께서는 현재 주택 공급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궁금하고 3기 신도시 진행 상황도 함께 짚어주세요.
3기 신도시 속도를 낸다고 뭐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그림이 있습니다. 보상률 하나, 이게 4월 말 기준 올해. 보도가 없어요. 현재까지 보도가 없어서 기자분들도 잘 모르고 최근에 땡땡 언론에서 기사가 나왔는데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3기 신도시 속도 내봐야 10년 더 걸려, 이런 패턴이에요. 근데 이건 정말 가짜뉴스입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3기 신도시 사업 추진단이 있어요.
네.
추진단이 사업 1처와 2처가 있거든요. 1처는 전체를 통과하고 2처는 이제 토지 보상부터 해가지고 이런 사이딩을 다 하는데 제가 그쪽하고 통화를 좀 꽤 했습니다. 했던 결과 데이터를 받았어요. 받았는데 오픈하지 말래요. 국토부 산하잖아요. 그러니까 공식적인 문서는 국토부를 통해서 나갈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아니 LH가 다른 건 잘 보도하면서 왜 이걸 안 하냐. 다들 관심이 많은데 내가 지금 몇 번째 전화 왔냐 뭐 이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림표처럼 다 100% 토지 보상 됐습니다. 거의 한 군데만 지금 98%예요. 그러면 2%는 자연적으로 해결되거든요. 여러분이 아시는 이의 신청을 내면 수용 재결을 하잖아요. 회의를. 그게 6개월이면 끝나요. 그럼 6개월 되면 100% 된다는 얘기잖아요. 어떤 형태로. 자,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얘기하는 지장물 철거. 또 그 기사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천 몇백 개의 기업이 아직도 거기 주둔하고 있어. 3기 신도시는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써놨어요. 제가 파악한 결과 이미 토지 보상이 끝났잖아요.
네.
그러면 나가야 되잖아요. 끝났다는 얘기는 이미 돈 받고 사인했다는 얘기예요. 지장물 철거도 사인했다는 얘기예요, 같이. 그러면 왜 안 나가죠? 자, 그걸 생각해보면 이겁니다. 내가 축사를 갖다가 한 뭐 소를 200마리 키워요. 키우는데 원래 임대료가 한 1000, 2000 냈다고 가정할게요. 시세로. 근데 자기 땅이야. 나가야 돼. 딴 데 가면 일단 땅을 사야 되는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동안 시간이 몇 년 흘렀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개기는 거예요. 왜? 가는 순간부터 내 돈이 더 들어가고, 만약에 임대로 가면 그게 1,500, 2,000 나온대요. 1년에. 그죠? 한 달에.
네.
그럼 몇 억이잖아요. 1년 개기면 1억 번 거예요, 그분은. 그러니까 강제로 내쫓기 전까지는 그냥 버틸 수 있는 어떤 명분이 있잖아요. 아, 알아보고 있어요. 알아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임차인으로 말하면 악성 임차인인 거죠. 그러면 이거는 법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행정대집행이라는 게 들어가고 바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들어가면 가지 말해도 갑니다. 근데 이걸 안 했어요, 그동안.
네.
제가 확인한 건. 그러면 속도를 내라고 했잖아요, 대통령이. 그러면 이분들은 이제 괴로운 게 강제적인 집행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 번 토지 보상하면서 만나면서 어떻게 해서 친해졌을 거 아니에요, 담당자들이. 근데 거기다 대고 문서가 뜩 날아가면 일단 감정적으로 안 좋잖아요. 근데 그 부분만 잘 한다고 하면, 근데 정부에서 지금 이거 국가 국민을 위해서 돈은 다 줬고 해야 되니까 이재명 대통령 스타일상 계곡 뭐 없애는 것처럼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계산하니까 그래서 사업 그 실시계획 승인인가라고 있고 이게 다 났어요. 모든 현장에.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게 철거되면 빨리 하고 사업계획 승인인가 하면 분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빠르면 6개월, 1년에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과연 어느 정도의 속도를 밀어붙일지 지금 3기 신도시 진행상 제가 지금 정확하게 팩트로 지금 상황이 이렇다. 결론은 정부가 의지만 있다라면 바로 올해 안에 공급이 꽤 될 거다. 거기다가 분양가가 좀 올라왔잖아요. 3기 신도시 말이 많았잖아요. 그것도 뭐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했던 조성원가제라고 있어요. 이걸 좀 가미를 하면 분양가가 또 많이 내려오거든요. 이러면 이제 새로운 또 3기 신도시의 모습이 좀 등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무주택자나 신혼부부들은 좀 기대해 볼 만하다. 가을까지 충분히 기다리시고 늦어도 연말에는 다 발표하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수도권에서 공급 대책을 조금 체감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쯤이 될까요? 연말까지 일단.
그러니까 추석 전에 발표하면 체감하죠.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3기 신도시가 18만 채로 하는데 뭐 과천도 있고 진접도 있고 화성도 있고 공공택지도 많아요. 그러니까 아쉽게 신도시는 여러분 330만 제곱 100만 평이면 이름을 신도시라고 부르고요. 그거보다 작으면 그러면 90만 평에도 크잖아요. 이거는 이제 택지지구라고 불러요. 똑같은 얘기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같이 신도시라고 부르죠. 부르긴. 근데 LH에서는 그 구분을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나머지 택지지구까지 합하면 지금 35만 정도가 기본이에요. 서울 수도권에 어마어마한 물량이에요. 노태우 정부 때 100만 호 서울 수도권에 했고 지방에 100만 호에서 합이 200만 호거든요. 그 시장 완전히 잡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인구 감소랑 맞춰봤을 때 35만 원이면 효과 있거든요. 다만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노태우 시절에는 군부 시절이니까 이거 바로 3년 뒤에 입주하는 게 보이잖아요. 시장이 바로 안정됐죠. 그러면 요번에도 확실한 행정 집행을 한다라면 사람들이 이 대체 수요자들이 대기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가 나오잖아요. 내가 지금 여유가 없어? 3기 신도시 자리가 좋네. 교통도 좋네. 서울에 30분이면 다 들어오네. 그러면 3기 신도시가 시세가 10억인데 7억이야? 와우, 3억 차이 나네? 돈을 모아서 무조건 거기 청약해야겠구나. 기다릴 거 아니에요. 그럼 시장의 수요가 어떻게 돼요? 지금 막 실수요로 바뀌려는 분들이 대기 수요로 돌아서잖아요. 그럼 수요를 줄고 그러면 나머지 부분들의 물량들이 소화가 안 되면 가격은 또 하방 효과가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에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면 제가 볼 때 시장 안정에 확실한 신뢰성 있는 신호가 되지 않을까. 없으면 이번 정부도라는 소리 나올 것 같아요. 요걸로 다 커버 못 하거든요. 안만 채우면 뭐예요? 실수요자들이 집이 모자르면 당연히 집값이 올라가잖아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시내에도 마찬가지인 게 유휴지가 많아요. 최근에 나온 얘기들이 학교 요새 지하 주차장 많이 쓰잖아요. 지어가지고 학교의 위에 집을 짓는 게 계속 지금 강력하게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해외도 많이 하고 있고. 왜냐하면 출퇴근할 때 딱 언밸런스가 아니라 밸런스가 맞잖아요. 출근하면 애기들 학교, 애기들이란다. 초등학생들 와서 학교 다가 퇴근하고 나면 저녁 때 직장인들 들어오고, 이게 이제 미스매치, 매치가 잘 맞으니까 이거를 활용하는 게 지금 강력하게 지금 회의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게 되면 초등학교 많잖아요. 그런 어떤 뉴스만 나와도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정감을 느낄 것 같아요. 와, 계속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고 또 아시겠지만 저희 위에 분들 이제 좀 많이 이제 딴 세계로 가시잖아요. 계산하면 5년, 10년 지나면 세상 좀 많이 바뀌거든요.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가 나오니까 그러면 이제 시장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체감을 좀 하게 되겠죠. 막 공부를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추세를 보니까 5년, 10년 되면 바뀌겠네 판이, 이러면 이제 시장 안정되겠죠. 저는 이제 기대하는 바람인데 어떻게 될지 이제 두고 봐야겠죠. 네.
30조 규모 이제 추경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추경을 하면 이렇게 통화량이 확대되면서 집값 상승을 부추길 것이라는 뭐 우려도 좀 있더라고요.
30조면 조금 있는 돈이죠. 근데 여러분이 아신 것처럼 우리 신생아론 특례보금자리론이 50조 정도 됐었잖아요. 처음에 건 39조 6천억이었고 한 100조가 나와서 지금 집값이 이렇게 된 것도 있는데 이 창구가 좀 틀리지 않나요? 창구가 이 그동안 윤석열 정부에서 100조 들여온 거는 그대로 바로 주택에 들어가는 돈이었고 이거는 자영업자 위주잖아요. 여기서 1조와 2조가 부동산으로 들어가죠. 아까 말씀드린 PF 현장들 좀 저 정부에서 착공하는 현장 지원하는 거 1조 빼고 29조인데 이게 우리 개인들이 돈을 가졌는데 25만 원 갖고 집을 살 수는 없잖아요. 15만 원인가요? 쿠폰이 15만 원 갖고 집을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 15만 원을 가지고 내가 샀고 가게 주인이 있는데 이분이 전국의 돈을 혼자 한 사람이 가지면 30조니까 집 사겠지만 다 나눠져 있잖아요. 그럼 이게 돌아가지고 실제로 수익을 창출하는 임대 수익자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도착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부추길 거라는 우려지, 그냥 우려로 끝나는 거지 실제로 뭐 M2 얘기하잖아요. M2 얘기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M2랑에 비례한 거 맞습니다. 여기 그림 보시면 제가 계산한 거예요. 지금 GDP나 M2가 늘어난 거에 비해서 주택 시가총액이 훨씬 높잖아요. 이미 overshooting이 됐어요. 뭔데 뭐 어떻게 overshooting이 또 돼요. 들어가도 이 집값이 이미 overshooting 됐기 때문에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2000년도 지금 그림처럼 2000년도에 주택 시가총액이 600, 700%까지 올랐는데 M2는 지금 400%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벌써 30, 40% up이 돼 있잖아요. 그럼 안 맞잖아요. M2 이론에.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안 맞다.
6.27 이제 규제가 정비 사업에 또 적용이 되면 공급 차질이 우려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뭐 저는 전혀 아닌 것 같은데요. 정비사업 이주비 대출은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6억까지는 충분히 이주가 된다고 저는 보고요. 물론 뭐 정부에서 조금 더 해서 뭐 강남 일대 이런 데는 또 전세가격이 비싸니까 뭐 한 8억으로 뭐 예외조항을 둘 수 있겠지만 그것도 정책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민감하죠, 사실은. 그럼 6억으로 묶었으니까 다 똑같이 해야 되는데 정비사업은 제가 알기로 분명히 이번 정부에서 밝힌 게 용적률 상향 등 여러 가지 지원책을 동원해서 공급을 높이겠다 했잖아요, 속도를. 다만 공공성 강화, 기여 강화 원칙을 기반으로 해요. 그러니까 아직 색깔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속도 공급을 뭐 대놓고 말씀드려서 뭐하지만 뭐 박원순 시장 때처럼 이렇게 한쪽의 생각만 가지고 정책을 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에는 사실 좋은 역량이 처음에 있었거든요. 발표할 때. 다만 이제 공공성 기여 원칙에 대해서 가이드가 안 나왔어요. 이건 가이드가 나오고 나서 얘기를 해야지 벌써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정비사업에 적용될 경우 공급 차질이 우려된다. 왜 공급 차질이 우려되죠? 사업성만 있으면 그냥 정부하고 상관없이 가는 건데, 다만 이제 이주비 대출이 좀 원활하지 않아서 근데 그거에 2억을 갖다 시공사나 뭐 금융사가 대신 않게 되잖아요. 그 이자 비용 계산해서 또 분양가 올릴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땐 큰 문제 없는 것 같은데요. 사업성만 있다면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없어서 그렇지.
이재명 대통령이 앞서서 교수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번 대출 규제가 맛보기다. 이제 막 추가 강력한 규제를 좀 할 것처럼 예고를 좀 했는데 정부에서 좀 언제쯤 아까 추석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어떤 후속 규제가 좀 나올 것으로 좀 보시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탐탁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물론 강조하시느라고 하신 말씀은 아는데 차라리 좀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많은 게 준비가 돼 있다. 이러면 더 무게가 왔을 것 같아요. 맛보기 그러니까 일단은 깜짝 놀랐어요. 이게 맛보기면 도대체 어떤 대책이 나온다는 거야. 좀 상상도 안 되고 맛보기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아, 이게 강조하시느라고 하신 말씀 같다. 그리고 최근에 행보를 보면은 LH 업무 보고를 국무회의 때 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게 그동안 역대 대통령 중에 부동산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대통령이에요. MB 빼고.
그러니까 MB도 집값 잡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예측이 가능하죠. 아, 그러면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전문가들을 활용해가지고 분명 할 것이고, 그러면 지금 제가 볼 때 여러 가지 대책들을 다 보고받고 이미 시나리오를 다 잡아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아까 말씀드린 그 6.27 대책을 취사 선택해서 던졌잖아요. 그 여러분이 좀 외적인 얘기지만 6월 10일 날 경제기획부 그 차관을 임명을 했어요. 그리고 12일 날 부동산 TF 회의를 했어요. 이때 요번에 발표했다는 그 금융처장, 금융위원회 금융처장님하고 주택국토부 국토토지실장하고 이 차관님하고 금융위원회 부원장 넷이 딱 만났어요. F4도 아닌데 4명이 만나서 그리고 보름 있다가 발표한 거예요. 그러면 이때 방향을 정했을 거예요. 아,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막아야 된다. 그리고 시나리오를 쫙 얘기했을 거고, 그거를 보고를 했을 거고, 그죠? 거기서 취사 선택을 했을 거고, 그 중에 보니까 너무 강한 것도 있었겠죠? 그래서 맛보기라고 한 게 아닐까. 일단은 준비가 돼 있다는 신호를 정확히 주셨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미 던진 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데 그만큼 준비가 잘 돼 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집값의 과도한 상승이 이제 더 이상 용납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여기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처하시는 현명한 좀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투자 상담 자격을 갖춘 MTNW 소속 어드바이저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명쾌하게 종목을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이제 QR로 바로 참여하세요.